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시대부터 아브라함의 후손이 차지해야 할 땅은 약속의 땅 가나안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땅을 가서 하나님의 뜻대로 정복해야 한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그 이스라엘 가나안 족속들과 어떠한 약속도 해서도 안 되었고 그 가나안 족속을 진멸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안타깝게도 빈틈을 보였습니다. 완전히 온전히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했습니다. 온전히 드리지 못했다. 완전히 드리지 못했다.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지 못했다. 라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죄이고 우리를 쉽게 유혹하는 죄인지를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절과 2절에서 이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이 전쟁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고 이 전쟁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시고 이 전쟁의 승패가 누구 손에 달려있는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그것을 시험하시기 위해 이방 민족들을 남겨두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언약을 맺었던 언약 백성입니다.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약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지만 그 세겜에서의 맹세, 하나님과의 언약은 지금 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정복하고 완전히 진멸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뒷전이고 이 가나안의 문화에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 나갔던 그 문화에 마음이 빼앗겼고 그 문화에 지배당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완전히 잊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험의 결과 그 죄에 물들어가고 마음이 다 빼앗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시험을 받고 나서의 결과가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합니다. 진멸하기는커녕 같이 어울려 살았습니다.
가나안 백성과 말을 섞지도 않고 어떠한 약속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가나안 딸들과 혼인을 합니다. 두 걸음 더 나아가서 가나안 신들을 섬깁니다. 이런 죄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애초부터 가나안 족속, 그 약속받은 땅을 정복하라, 진멸하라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순종하지 않았고 불순종한 대가로 죄의 대가를 철저하게 치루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는 왜 감사함으로 그 시간들을 감당하지 못합니까? 왜 내 안에 끌어오는 죄성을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려놓고 눌리고 회개하며 억누르지 못하고 불순종하며 살아갑니까? 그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면서도 우리는 그 잠시 잠깐 아주 작은 유혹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이겨내지 못할까요? 우리 안에 그럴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그 유혹을 당해내지 못하고 쉽게 넘어갔다, 나는 다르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 앞에 서게 될 때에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주시옵소서. 어떻게 어려운 시간이라도, 얼마나 어려운 시간이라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기를 쉬지 않아야 하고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 위해 하나님께 늘 무릎 꿇고 기도하며 붙들어야 합니다. 조금의 빈틈도 허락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우리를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빈틈도 보이지 않겠다고 우리 안에 방패막을 만들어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하시고 은혜가 되시는 유일하신 방패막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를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완전한 순종으로 나아가기 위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는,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구하는 신실하고 믿음을 붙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은 매우 추운 날 물이 담겨 있는 양동이와 같습니다. 얼음이 생기려 할 때 젓가락으로 휘저어주지 않으면 살얼음이 생기고 결국 꽁꽁 얼게 됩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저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죄의 유혹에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빼앗기고 우리의 마음이 죄에 물들어가고 죄로 꽁꽁 얼어붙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내버려 두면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사사기 말씀처럼 점점 타락해 갈 겁니다. 런닝머신과도 같아서 서 있으면 결국 뒤로 나자빠지게 될 겁니다. 어떻게든 한 걸음 한 걸음 계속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 같아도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한 걸음씩이라도 걸어가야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셨고 믿음으로 발버둥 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우리를 늘 안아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을 봐도 말씀을 보아도 우리는 가만히 서 있기 바쁘고 세상의 마음이 빼앗겼을 때 뒤로 나자빠지기 바쁩니다. 그렇게 우리를 내버려 두기 바쁜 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가만히 계실 수가 없지요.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오늘 8절 말씀에 메소보다미아 왕 구사다임의 손에 이스라엘을 파셨듯이, 이스라엘에게 고통과 어려움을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힘든 시간들을 허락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상태를 제대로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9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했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다시 이스라엘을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외쳤습니다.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반응하실 필요도 없지요. 잘못한 사람들, 잘못한 백성들 내버려 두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오늘도 반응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눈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옷니엘을 세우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품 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셨듯이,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를 원하고 간절히 구할 때 다시 은혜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항상 함께 하셨다는 사랑의 품 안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사인을 주실 때, 정신 차리라 힘든 시간을 허락하셨을 때 우리가 더욱 기도하기를 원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돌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붙들기, 가만히 서 있거나 뒤로 나자빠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기 위해 발버둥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그 하나님의 품 안에 늘 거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늘 거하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맛보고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성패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꼭 붙들려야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늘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온전히 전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 자리로 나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함께 예배하며 말씀을 통해 교제가 충만한 거룩한 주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신 뒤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